아빠랑 한잔할 준비 됐습니까?
네, 됐습니다. 하울이가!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많이 먹으세요.
네.
어떤 맛인가요? 하울이 아빠 콜라 많이 먹었다고 엄마한테 비밀이야.
오늘은 엄마 없어.
오늘은 엄마 없으니까 엄마 없을 때 몰래 몰래 많이 먹을까요?
그래요. 아빠도 말하기 없게.
엄마한테 말하면 아빠만 혼나잖아.
뭐 우리 마음대로 하자. 민민이니까.
우리끼리만 비밀로 하는 거야.
응.
절대 말하면 안 된다.
응. 아빠, 근데 정말 이상해.
뭐가?
난 왜 아빠랑 같이 민민이로 해야 돼? 그게 이상하단 말이야.
그럼 민씨 안 하고 싶어?
응, 김씨 하고 싶. 아니, 민씨 하고 싶은데.
김씨 해, 그러면 하이. 김하이해, 김하이.
응, 안 돼, 싫어.
왜?
이 아프리카 사람은 뭐니?
뭘까요? 응? 우리가 치킨을 먹으면 아프리카 친구들한테 도와줄 수 있대.
왜?
우리가 치킨을 사 먹잖아. 사 먹을 때 돈을 주잖아.
응.
그 돈의 일부가 아프리카 친구들을 도우는 데 사용된대.
이거 아프리카 음식이야?
음.
아빠, 근데 아프리카 전통 옷은 뭐야?
아프리카 전통 옷?
응.
여러 가지 색깔로 된 알록달록한 다양한 색깔의 옷이야.
뭔데?
치마처럼 생기기도 했고.
아빠, 이거 하트 내가 그린 거다?
컵?
어.
근데 하울아, 이거 그림에 이제 거의 잘 안 보여.
응.
거의 다 지워졌어.
그럼 내가 또 그리면 되잖아.
그림 다 지워지고 나면 하울이가 다시 그려줘.
아빠는 수염 안 하고 멋지게 그려줄게.
아빠 수염 없는 게 더 멋져?
어.
수염 있으면 하울이 괴롭히기 딱 좋은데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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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우와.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
<laughs>
이 콧수염 아저씨. 저리 가. 아빠, 근데 파티는 불 켜고 해, 불 끄고 해?
파티?
응.
불 켜고 하지. 화려한 조명이 있지. 클럽에 가면 불 끄고 하기도 한다.
어?
왜? <laughs>
<laughs>
또 어떤 게 궁금한 게 또 있어, 하울이? 아빠한테 다 물어봐. 아빠가 다 대답해줄게.
아빠, 근데 왜 시계는 이름이 시계야?
시계는 왜 이름이 시계냐고?
어.
시간 있잖아, 시간.
응.
시간을.
아빠, 그러면 그건 알겠다.
그건 알겠어?
아빠, 그러면, 그럼 시간이니까 시계하고 하는 거지.
그거 안 들어도 돼, 하울아? 야, 네가 물어봐 놓고 왜 답변을 안 들어, 아빠? 어. 시간을 계측하는 기계라서 시계라고 하는 거야.
아빠?
어.
그리고 식탁은 왜 시, 어, 식탁이야?
식탁, 밥, 밥, 하울이 밥 먹는 밥 있지. 밥이 중국말로 한문으로 해서.
그러면 너 식탁 이름은 책이다!
야, 아빠가 하는 말 좀.
스트레스. 또 뭐 물어볼 거야?
그러면 마요네즈는 이름이 왜 마요네즈야? 랄프는 왜 인터넷 속으로 갔어?
하울이 너만 봤잖아. 엄마랑 둘이. 아빠는 데려가지도 않고.
랄프 댄스 보여줄까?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또 자세가 있어. 발로 해야 되는 자세가 또 있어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. 튀김 자세. 그리고 꼭지야 꼭지를 맞춰서
<laughs>
하울이가!
하울이 아직도 비행기 언니가 되고 싶어?
응. 친절한 목소리랑 예쁜 눈이랑. <laughs>
어떻게 친절한 목소리를 내는 건데 카메리한테 한번 보여줘. 카메리가 손님이라고 생각하고. 안녕하세요. 제 자리는 어디인가요?
안녕하세요. 손님의 자리는 이쪽입니다.
이쪽으로 가면 되나요?
네.
고맙습니다.
왜?
저는 토마토 주스가 먹고 싶어요.
네, 여기 있습니다.
고맙습니다. 또 하울이 뭐 또 뭐가 궁금해?
아이린은 왜 이름이 아이린이야?
어른린이면 이상하잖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미안하다. <laughs> 미안해. 미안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앉아, 먹자.
음.
아까 근데 아빠한테 카메라 안 찍는다고 그러지 않았었냐 아까?
민백이!
어, 아빠 말하면 좀 들으라고.
<laughs>
아이고 깜짝이야.
콧구멍. <laughs>
엄마 언제 오지? 엄마 보고 싶은데 그치? 하루 배불리면 그만 먹어도 돼? 알았지? 억지로.
나는 더 먹을래.
음, 더 먹어. 배부른데 억지로 먹는 건 하지 마. 알았지?
응. 그만 먹을래.
자, 오늘 하이랑 비비큐 치킨 먹었어요. 그쵸? 맛있었나요, 하이?
네!
얼마큼 맛있었어요?
이만큼 맛있었어요.
그만큼 맛있었어요? 다음에 맛있는 거 먹어서 또 봐요, 그래.
<laughs> 맛있는 거 먹어서 또 봐요. 안녕! 안녕!
안녕! 오늘은 하울이와 함께 비비큐 치킨 먹는 걸 찍어보았는데 어, 먹방? 먹방까지도 아니고 뭐 토크? 처음 영상이, 처음 영상이라 재밌으려나 모르겠네요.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저는 다시 올게요. 안녕!